존경하고 사랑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2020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더욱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2.28 대구민주운동 60주년이 되는 해이자 국채보상운동 기념일인 2월 21일을 시민의 날로 선포하는 첫 해입니다. 또한 6.25 한국전쟁 발발 70주년이자 새마을운동 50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이 역사적인 해를 맞이하면서 온갖 고난과 역경을 무릅쓰고 희생과 봉사의 정신으로 오늘의 대한민국과 자랑스러운 대구 경북 공동체를 우리에게 물려주신 선열님들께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올 한 해 저를 비롯한 대구시청 모든 공직자들은 시민의 삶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라는 막중한 소명감을 가지고 중단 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대구의 희망찬 미래를 만드는 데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각오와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대구 건설의 백년 대계를 설계하는 소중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미래 신성장 산업을 한 단계 도약시켜서 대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고히 하고 청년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시민이 시장이 되어 가장 민주적인 절차를 거쳐 결정한 대구시청 두류 신청사 시대를 차질 없이 준비하고 오는 1월 21일 최종 후보지가 결정될 통합신공항 건설과 이전터 개발의 청사진도 멋지게 만들겠습니다. 2.28 민주운동 60주년 기념행사와 국채보상운동 아카이브 조성 등 대구의 자랑스러운 역사와 정신을 시민들과 함께 계승하고 세계화하는 데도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할 것입니다. 2020 대구 경북 방문회를 성공적으로 추진해서 대구 경북 통합을 위한 걸음도 성큼 내딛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도민 여러분, 2020년 새로운 대구 건설을 위한 역사적 도전에 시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참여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새해 시민 여러분 모두의 가정과 일터에 만복이 깃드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